안녕하십니까. 하남교회 윤길주 목사입니다. 오늘은 교회와 국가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성경 말씀은 로마서 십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아멘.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공동체인 교회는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교회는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 안에 거하면서 동시에 세상 나라 속에 존재합니다. 하나님 나라와 세상 나라 사이에는 항상 긴장과 갈등이 있습니다. 이 둘 사이에는 도무지 화합할 수 없는 차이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상에 있는 교회는 주님 오시는 날까지 세상 속에서 갈등하며 긴장하면서 세상과 함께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이 두 나라 사이에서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까요? 하나님 나라와 세상 나라 사이에서 교회가 취해야 할 태도와 삶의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교회는 세상 나라 속에 존재하지만 세상 나라와 구별되어야 합니다. 교회는 세상 나라 가치와 문화를 따르지 않습니다. 세상 나라와 세상 나라의 가치와 문화를 따르는 것을 교회의 세속화라고 하죠. 교회는 세상 속에 존재하는 소금과 빛입니다. 교회는 세상과 다른 본질을 가지고 세상 속에 존재합니다. 교회는 세상이 가지지 못한 맛을 내고 세상의 어두움을 밝힙니다. 교회는 세상을 본받지 말라는 주님의 명령을 순종해야 하며 세상 속에서 맛을 내고 빛을 발하라는 주님의 뜻을 기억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교회에 주어진 주님의 명령이며 사명이죠. 교회는 세상을 본받지 않지만 세상 권세를 존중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 나라라 할지라도 그 권세는 주님에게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세상 권세를 존중하며 그 명령을 따라 행하면서 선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교회가 세상 권세를 존중하는 것은 그 권세가 하나님께로 말미암았기 때문입니다. 세상 권세가 탁월하고 선하기 때문에 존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권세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존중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악하고 무능한 권세라 할지라도 그 권세의 주인이신 하나님 때문에 그 권세를 존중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권세를 주신 것은 선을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세상 권세는 악을 억제하고 선을 권하는 일을 위해 하나님께서 세우셨고 또 그 일을 위해 힘써야 됩니다. 만약 하나님이 주신 권세를 악용하여 사사로운 이익을 취하며 악을 행하게 될 때 교회는 악한 일에 참여하지 아니하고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어야 합니다. 세상 권세가 교회를 핍박하고 악한 일을 행하도록 압박할 때 교회는 이를 거부하고 불순종할 수 있습니다. 악한 권세에 교회가 불순종할 때 세상의 핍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는 악한 일에 불순종한다는 이유로 주어지는 핍박을 견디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교회는 악한 권세를 대적하는 일에 무력을 사용하지 않으며 오직 겸손함과 인내로 악을 대적하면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어 갑니다. 세상 권세가 공공의 선과 이익을 위해 일할 때 교회는 이 일에 협조해야 합니다. 세상 권세는 공공의 선과 이익을 위해 일하도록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 봉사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며 하나님의 뜻이기도 합니다. 세상 권세가 하는 일이 항상 교회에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뭐 공공의 선을 위하고 공공의 이익을 위한 일이 항상 교회에 유익한 것은 아닐 때가 있죠. 우리가 사는 사회는 교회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종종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일은 교회에 부담이 되기도 하고 어떤 일은 교회를 힘들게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정부가 공공의 선을 위해 하는 일이라면 그 일이 교회에 부담이 되거나 손해가 된다 하더라도 존중하며 따라야 합니다. 세상 권세는 교회의 예배와 성찬에 관해서는 직접적으로 권한을 행사하지 않습니다. 예배와 성찬에 대해서는 교회가 가진 신앙의 도리와 질서를 따라 행하도록 정부가 보장해 주어야 합니다. 정부의 일과 교회의 일은 서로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정부의 일과 교회의 일이 서로 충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부와 교회가 서로를 존중하면서 선을 이루는 방법을 찾아가야 합니다. 정부가 하는 일과 교회가 하는 일이 서로 충돌하게 될 때에는 정부와 교회가 함께 서로를 존중하면서 선을 이루어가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함께 선을 이루기 위해 정부와 교회는 지혜롭게 행해야 하며 무력이나 권력에 의존하기보다는 서로를 존중하고 설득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시민사회의 권세는 시민들의 합의에 의해 선출됩니다. 권세의 주이신 하나님은 이 같은 방법을 허락하시며 기뻐하십니다. 교회는 시민사회가 권세를 선출하는 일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교회는 시민사회가 정한 질서를 따르며 주어진 권리를 합법적인 방법으로 사용합니다. 교회는 조직적으로 시민사회의 권세를 세우는 일에 참여하지는 않습니다. 교회의 회원인 성도들이 교회가 가지는 가치에 따라 참여할 수 있습니다. 교회가 조직적으로 권세를 세우는 일에 참여하게 되면 교회의 본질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교회는 정당이나 시민단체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도는 개인의 자격으로 시민사회의 권세를 세우는 일에 참여하게 되며 교회는 성도들이 하는 활동에 성경적인 가치를 제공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시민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시민사회의 권세를 세우는 일에 참여할 때 성경적인 가치를 따라야 합니다. 이 세상의 이념이나 정치적 신념이 아니라 성경의 가치를 따라서 행해야 한다는 것이죠. 성경적인 가치는 평화, 돌봄, 공평과 정의 같은 것들입니다. 하나님은 성경적 가치에 따라 권세가 세워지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개인의 이익을 위해 봉사하고 소수의 이익을 대변하며 약한 자들을 억압하고 착취할 뿐 아니라 가난한 자들을 돌보지 않는 권세, 즉 공평과 정의를 실현하지 않는 권세는 하나님이 미워하십니다. 교회는 예언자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악한 권세를 향하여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해야 합니다. 불의한 권세를 향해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평화를 선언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되겠죠. 그러나 무엇보다 교회가 이 땅에 세워져 있는 권세들을 위해 기도하면서 선을 이루어가는 일에 협조하고 함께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선한 역사들이 세상에 드러나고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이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증거하는 복된 교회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기도하면서 섬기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지혜가 넘치기를 원합니다. 세상 가운데에서 교회가 주의 몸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과 구별될 뿐만 아니라 세상을 섬겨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소금과 빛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세상이 좀 더 선하게 아름답게 세워져 가도록 우리가 주어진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 사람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모든 일 가운데 우리가 지혜롭게 행할 수 있도록 주께서 도우시며 이 세상의 권세들이 선을 이루어가는 일에 힘쓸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그 일에 협력하며 그 일에 힘을 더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